찌개 다음 편 뭐 있습니까? 나 그 이후로 안 들어가 봤는데.
들어가 있어요. 몇 개가 아니에요. 많아요.
많아요?
네, 진짜 많아요. 25개 있어요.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소문 좀 내주시고.
3쿼터
3쿼터인가요, 벌써? 자,
해태가 해법을 들고 나왔을지.
정해준 선수가 포인트 가드를 보내요. 13점 차면은 뭐 사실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해볼만.
경기 내용에 비해서 점수 차이가 많이 안 나긴 안 나고 있어요.
네. 자, 정해준 짧아요.
정해주가 짧아 보이는데
자, 리바운드. 네. <clears throat>
앞선에
자, 김기현.
김기현 선수가 요새 저렇게 top에서 리딩을 많이 보더라고요.
어우, NAO도 신장이 높네요. 박상하 선수 제외하고는. 네. 자, 김기현 괜찮아요? 야, 김기현. 김기현이 물이 오른 것 같아요.
김기현 선수가 예전과 달리 좀 리딩에 좀 주력하면서 중요한 순간에만 나타나서 딱딱 넣어주더라고요.
네. NAO가 어떻게 보면은 sophomore에서 거의 아웃스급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NAO가
네.
김도우 선수, 김기현 선수, 뭐 최기욱 선수도 있고 문병철, 박지수 막 이런 거의 만리장성이어가지고.
네. 아, 멤버가 진짜 좋아요. 김기현 드라이빙 섰고요. 와!
아하, 이거 뭔가요?
야, 이거 김무성 패스 아닌가요? 김무성 패스?
자, 전화위복 오태훈 전화위복.
야! 뭐 전화위보로 더 잘 됐는데 거의 김무성이 그 뭐죠? 그 캐리어를 주는 것처럼, 예, 잘 넘겨줬는데, 야, 저거를 못 넣네.
조금 아쉽네요. 좀 더 멋진 그림이 나올 수 있었는데.
예, 저 하이라이트 필름 나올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자, 강하 좁아요.
아, 잘 줬어요 그래도.
아, 좋아요. 네. 네네네. 자, 김기현 좋아요. 확실히 sophomore라 그런지 여유를 많이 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자, 또 쓰리 길어요.
일단 하나 더. 아, 길고.
뭐 나쁜 건 아니라고 봐요, 솔직히.
김기현 선수가 앞선에 나와서 슛을 던지면 보통 한 10cm 정도는 작기 때문에 본인보다.
네. 어우, 자, 제가 봤을 때는 홉 스텝으로 보여서 좀 트래블링이 맞다라고 봤는데 일단은 뭐 모든 발로 보신 것 같아요.
스텝 좋았는데 아, 심판이 안 불네요.
네, 왼 오였어요. 냉정히 말하면. 네. 저게 2013년도부터 없어진 스텝이거든요, 사실.
순간적으로 심판분들 놓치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네. 자, 강한 floater. 어우, 김도우
높아요. 아, 제일 앞에 또 나가고.
잘 줬고요. 원투.
아, 잘 줬는데
야, 김도우 흡사 뭐 동호회판의 김종규 같은 느낌입니다. 진짜 잘 뛰네요. 신장도 좋은데.
제일 높이 뛴 다음에 제일 앞에서 뛰고 있어요.
네. 와, 진짜 운동 능력이 더 좋아, 아니, 그러니까 뭐 근력이 더 좋아진 느낌입니다, 사실.
굉장합니다. 이제 뭐 덩크는 뭐 가볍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자, 여기는 박재인 선수가 리딩을 보네요. 그렇게 영리한 선수는 아닌데. 자, 정희준 잘 줬고요. 강한 길어요. 그래도 타고 잘 나왔었는데 아쉽네요.
저런 찬스를 살려야 해태가 그래도 점수를 좀 줄일 수 있을 텐데.
그쵸.
2대2 박상하, 김도우.
자, 김도우 많이 늘었어요, 진짜 김도우.
그리고 미들슛이 장착되고 나서 이제 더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네,
공간이나 이런 부분에서 수비수가 그냥 마음껏 떨어뜨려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쵸. 지금도 전성기인데 전성기 끝이 어쩔까 참 궁금한 선수긴 해요. 나이가 상당히 어리거든요.
아직 어리죠.
우와, 이야, 지금 밥을 비벼가지고 두 숟갈을 떠줬는데 다 뱉어버렸어요. 네.
좀 맛이 없나? 왜 그럴까요?
네. 자,
너는 왜 여기 BDR킴으로 농구 그걸 만들고 동태 김치찌개를 왜 올렸니?
네.
얼마나 올릴 게 없으면은 진짜 동태 김치찌개를 올리니?
그거는 초창기고요. 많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포스트에 미들 짧아요. 리바운드 잘 주었고요. 침 잠살 꼈고요.
침착했어요, 박재인.
야, 야, 박재인 좋아요. 그래 많이 노련해졌네요. 옛날 같으면 그냥 올랐을 텐데.
박재인. 그래도
박상하 빠른데요. 야, 그렇죠.
들어가면 장땡이죠.
야, NAO는 지금 뭐 다 잘하네요. 지금 5명 다.
그쵸, 그쵸. 구멍이 없습니다, 지금.
네, 나와야 되고, 나와야 되고. 박재인, 정해준 드라이빙 잘 뺐고요.
잘 내줬는데.
걸렸고요.
걸렸고.
안 죽었어요. 1, 2. 야, 30번 누군가요? 저는 처음 본 선수, 박지수.
박지수 선수.
선출인가요?
아니죠, 아니죠. 박지수 선수가 이제 거의 식스맨에서 주전급으로 거의 성장을 했어요, 지금.
오, 괜찮네요.
슛도 좋고요.
네.
3점 슛도 굉장히 좋고.
자, 박재인 괜찮은데요? 아우, 길고요.
그리고 지금 해태는 강한하고 박재인 선수 외에는 공격 가담이 지금 거의 되질 않고 있어요.
네. 사실은 정해준 선수도 루키에서 뛰었던 선수고요. 사실 경험적인 부분이 부족하고, 뭐 10번의 류영준 선수도 사실은 뭐 거의 소포모급에서는 거의 출전을 안 했던 선수거든요. 벤치를 지켰던 선수인데 오늘 멤버십이 많이 부족합니다, 해태는. 자, 길고요. 아, 박준 선수도 많이 늘었네요. 강한 잘 받았고요. Floater, 야, 개인기 좋은데 오늘 안 좋아요. 임기어 해태는 해태 특기에 끈끈한 수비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자, 또 쓰리. 야, 이것도 거의 뭐 들어간 거죠, 사실.
또 들어갈 뻔했어요. 슬슬 이제 박재인 선수가 지쳤어요.
네.
1, 2쿼터에서는 저 리바운드를 잡고 탁 뛰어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좀 체력적으로 힘든 모습을 보이네요.
아, 네.
류영준 선수 어쨌든
자, 류영준 넣어주긴 했는데 수비수가 없는데 기술을 쓰고 있네요. 자, <laughs> 네.
득점에 어쨌든 가담을 해줬고요.
거의 뭐 더블 스코어입니다.
18점 차고요.
김기현 리딩 가지고 있고요.
김기현. 스크린 받고요.
박지수 2대2.
야.
아이고, 이번에도 골대 블락.
자, 박지수가 오늘 뭐 솔직히 김기현 어시스트 3개는 까먹었어요.
그렇죠.
잘 줬고요. 그렇죠. 자,
아, 지금도 2대2가 기가 막혔는데.
근데 해태가 이렇게 무기력한 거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자, 김기현 잘 뺐고요. 드라이빙 다시 잘 뺐고요. 3.
짧았고.
야, 김도우. 와, 좋습니다.
누가 먹나요?
자, 박재인 좁아요. 나와야죠.
박재인 선수가 이제 체력적으로 힘든 시점이 왔어요.
네.
지금 1, 2쿼터에 많이 뛰었거든요.
그쵸. 자, 이종현 선수가 들어오고요.
아, 박재인 무릎 잡죠 이제. 아, 많이 힘들어요 이제.
힘들죠. 또 매치업이 또 김기현 선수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아까 1, 2쿼터에서 그런 부분 걱정을 했었거든요.
네. 자, 아, 김기현. 잘 쏘고 있고요. 잘 뺐고요. 박상하. 아, 확실히 슛터치 좋습니다. 박상하 선수. 들어가진 않았어도. 자, 미들 짧아요. 리바운드. 박상하 잘 떨어졌고요.
아, 김도우 선수 또 뛰어나가요.
네, 박상하 선수가 좀 사실은 드리블링이 좀 약한 선수거든요. 수비하고.
2대2 하죠.
네, 김기현.
그리고
자, 박상하 또 찬스예요. 세우고요.
원샷이죠, 원샷.
원샷 해도 되죠. 그렇죠. 오.
17초.
잘 뺐고요. 김도우. 다시 뺐고요. 박상하.
아직도 시간 많은데.
불안한데 잘 만들었고요. 해태 수비가 너무 너무 안일한데요, 사실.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강한.
아, 시간 다 썼어요.
자, 3쿼터 40대 22, 40대 22로 NAO가 18점 앞선 가운데 3쿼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